때문에 이게 어떤 문제인지는 알아요. 이거 평균값 정리 문제인데 이게 뜬금없이 중간에, 물론 지금 요번 시험 볼 때 니네는 이런 유형은 평균값 정리라고 알아두는 게 좋아. 이유는 이게 있으니까 아, 이거 극한 문제 아니에요. 착각하면 안 돼요. 요게 있어서 그래요. 미가가 딱 들어가는 순간 이거는 극한 문제도 아니고 연속 문제도 아니야. 미가니까 미가에서 나오는 문제야. 그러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건 니네가 잘 모르니까 그냥 y는 fx라고 할게. 그리고 y축을 설정을 못해. x가 무한히 커지기 때문에. 이쪽으로 커지기 때문에. 그럼 어딘가에 x가 있대. 그러면 여기서 4만큼 있는 여기가 4 플러스 x 플러스 4고 여기가 x 마이너스 4야. 그때 함수값이 얘가 이렇게 있다는 거야. 그거의 y값의 차니까 이건 기울기 문제 이렇게 나와야 돼요. 아, 그러면 이건 평균값 문제구나. 이게 무한히 가면 이 차이는 거의 극과 극이에요. 없어요. Fx 빼기 fx야. 그럼 여기가 얼마야? 8이고 여기가 뭐야? F x 플러스 4에서 f x 마이너스 4죠. 그걸 무한히 끝까지 가면 무조건 얘는 3이래요. 무한히 갔을 때는. 그 얘가 의미하는 건 이거였다는 거지. 8분의 f의 x 플러스 4 마이너스 f x 마이너스 4는 반드시 누구다? f prime x와 같다. 단 x 마이너스 4와 x는 x 플러스 4 사이에 있고, 그러니까 얘가 3이래. 그럼 너는 이 값이 얼마야? 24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한히 가면 이거 기울기니까 너가 3이 나는데 분모가 없네? 분모분의 이게 3인데. 자, 444.
이거의 의미를 이해해 달라는 거죠. 이게 기울기예요. 이건 미분이고. 그럼 뭔데? 평균값 정리죠. 그러면 알파와 베타를 이렇게 연결했을 때 그거와 같은 지점 몇 군데냐? 네 군데. 끝이요, 이거. 기울기 같은 지점만 찾아라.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거서 이거는 이왕이면 잘 되라. 그 약간 여기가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이것도 어쨌든 두 개가 나와. 자대고 보면. 그래서 446번을 보시면 요거는 혼동하시면 안 돼요. F2하고 F- 같지 않아요. 달라야 되고 이거 그러니까 프라임 때문에 뭐로 읽어야 돼? 이거 평균값 정리구나. 그럼 평균값 정리는 뭐 하는 게 좋아? 이거를 했던 이유는 그거야. 그림이 편하니까야. 그러면 446번도 그림을 그려주시면 기역 볼게. 기역은 어떻게 되냐면 fx가 x 절대값 x 이렇게 됐으니까 얘는 무슨 함수야? 구간함수로 준 거예요. X의 제곱 언제일 때? 양수일 때. x제곱인데 마이너스 x가 음수일 때. 그럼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되지 뭐. 자, 양수일 땐 이렇게 되고 음수일 땐 이렇게 되는데 여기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 이때 이렇게 되겠죠. 그때 기울기가 몇 군데? 두 군데. 얘 존재해요. C는 존재해요. 문제는 니은인데요. 니은은 어떻게 됐어요? 그거를 오해하시는 친구가 있어요. 얘 이렇게 나온 거죠? 절대값으로 나온 겁니다. 어? 절대값 나왔으니까 성립 안 하네? 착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 얘도 무슨 함수 준 거예요? 구간함수 준 거예요. x 플러스 3, x 플러스 3인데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3보다 클 때, 같을 때 뭐 상관이 없겠네. 자, 그려볼게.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얘가 이렇게 된 거지. 아, 딱 보니까 이거 꺾여 있네? 안 되겠네요. 아, 안 됩니다. 어디서부터 했어요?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죠? 얘 무진장 많다. 이거. 이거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3이 안 들어가 있어요. 그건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구간함수 준 이유는 뻔하겠지. 왜? 어려우니까.
자, 이것도 구간함수예요. 0하고 얼마? 4. 근데 이렇게 있는데 양수 쪽이니까 이렇게 들어가고, 얘는 0하고 마이너스 4야. 그럼 얘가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마이너스 2가 요 중앙이 딱 되겠네요. 그때 얘 기울기는 제로입니다. 제로가 되는 데는 나타나질 않아요. 여기가 꺾여서 틀렸어요. 448, 447은 그냥 세타인데 나오면 세타 나오면 2분의 1 써라. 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원래 계산 복잡해요. 하지마. 안 해도 돼요. 4분의 1이 나오는 게 하나 있긴 한데 그거 안 나와. 자, 449번. 여기서부터 이제 C단계인데 좀 어려워요. 그래서 몇 문제만 하고 나머지는 이제 공부만 할게. 일단 미분 가능하다 fx 우회점이니까 이거 니네가 찾아야 돼. 자, 접선의 기울기인데 여기서 찾을 게 이거죠. 기울기. 접선이니까. 자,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게 이거야. Limit. N이 무한히 커진대요. N이 무한히 커질 때 2분의 n이 있고 f의 2 더하기 3n분의 1 마이너스 f2야. 이게 뭔 소리냐 이렇게 된 거지. 일단 너 때문에 힘든 거야 이거. 근데 조건이 있는데 n분의 1을 치환할 건지 아니면 3n분의 1을 치환할 건지 본인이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 생각에는 여러분 편하신 대로.
그냥 n분의 1을 치환해도 상관이 없고 하던 대로 하면 돼. 이 상태에서는 해결이 어려워. 왜 fx를 누군지 몰라 그냥. 0으로 얘가 무한이면 0이니까 이게 0꼴이고 얘는 뭐야? 무한. 무한 곱하기 0꼴은 알 수 없다죠. 근데 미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연속 문제 아니에요. 판단을 자꾸 해. 어차피 세 개밖에 없잖아. 뭐뭐? 극한, 연속, 미분이야. 이 세 개 안에서 움직여. 수능이면 아니지. 수원도 나올 거니까. 수투에서 나오는 건 그 정도니까. 그러니까 n분의 1을 t라고 치환하든 t. 그러면 n이 무한히 가면 t는 어디로 가? 0으로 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줘. h라고 써도 상관없어요. 여러분의 h가 편할 수도 있겠네. h가 0. 자, 그러면 이 n은 얼마야? t분의 1이니까 이건 2t분의 1이 되겠죠. 이렇게 잘라도 되고. F 2 플러스 요거는 3분의 1 h죠. 마이너스 f2죠. H. 됐지? 뭐 할까? 로피탈 정리해. 여기는 2네. 여기는 f prime 2 더하기 3분의 1 h에 얼마? 3분의 1. 근데 얘 0으로 가니까 결국 얘는 얼마? 6분의 f prime 2죠. 3 넣으면 돼요. 3이라고 줬으니까.
문제는 K값 구하라는 거지. 뭐 해야 되냐? 얘 뭐 그런가 봐. 이거 원점 지나는 거래. 그럼 얘는 어떻게? 로피탈 정리 써주는 게 낫겠지. 그럼 얘 어떻게 되니? limit x가 0으로 가면 fi prime x와 플러스 k fi prime x와 플러스 2k죠. 시킨 대로 한 거예요, 그냥. 자, 여기서 해석해야 되는 게 뭐야? f1 prime 제로와 곱하기 f2 prime 제로는 마이너스 1이라는 거지. 그럼 얘가 필요한 거네? 어디에서? 그럼 여기다 넣어봐. i가 1일 때. 이게 좀 불편하니까 이걸 알파 베타라고 둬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알파 베타로 할게요. 그럼 이게 알파네요. 알파는 이것도 알파네요. 플러스 k, 얘는 알파 플러스 2k죠. 구할 거니까 정리는 해줘야 돼. 자, 알파의 제곱 플러스 k 알파는 알파 플러스 2k 정리해. 알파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1 알파 마이너스 2k는 0이죠. 여기까지 왔는데 보다 못해. 여기까지. 얘가 의미하는 바를 잘 따져야지. 이게 누구야? 두 근이 누구야? 알파와 베타죠. 얘가 원하는 건 두 근의 곱인데 두 근의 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너는 얼마라고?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첫째 로피탈 써서 그냥 간단하게 끝내. 이거 로피탈 안 쓰면 지저분하게 나와. 여기는 뭐 그런가 봐 라고 읽어야 돼. 뭐 그런가 봐. 뭐 특별히 fx 다항함수인데 뭐라고 준 게 없어. 그러니까 여기 썼고 0이래. 0 넣었더니 다 0, 0이야. 근데 물론 여기 0 써도 돼 이제. 근데 그걸 알파 베타 이거네. 다 두 근이구나.
두 다항함수예요. 그러니까 여기 딱 보니까 1차일 때 넌 4차네, 2차일 때 5차고 끝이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물어봐야 돼. 이거는 뭔가 쓰일 거야. 안 쓰이는 건 아니야. 그럼 여기서 그러면 요거 로피탈 쳤어요. F'X, G'X니까 F'2 G'2는 2야. 그럼 부족해. 하나가 빠진 거지. 얘가 원래 데이터가 몇 개 주는 거라 그랬지? 두 개 주는 거잖아. F2하고 G2는 얘가 0 나올 거고 F'2하고 G'2는 2 이렇게 된 거지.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으라는 얘기야. 두 개는 찾아내야 돼. 자, 그러면 이게 2니까 여기다 2 넣어보는 건 당연하죠. 그러면 G2는요. 8에 F2 빼기 7이에요. G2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얘가 똑같은 거래요. 여기서. 그럼 얘가 똑같은 거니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7 F2는 마이너스니까 얘 1이네. 드디어 찾았어. F2하고 G2는 1이래. 찾았지? 그 다음 뭐 해야 되니? 모르니까 미분 쳐야지. 뭐 여긴 더 이상 못해. 그러면 G'X는 3x제곱 fx 플러스 x의 세제곱 f'x지. 당연히 여기도 G'2를 넣을 거야. 그럼 2 집어넣으니까 12f2에 8f'2야. 어? 이거하고 이거 연립하면 나오겠는데? 얘 나옵니다. 그럼 다 끝난 거예요. 여기는 이미 끝났어요. 2,1이고요. 미분은 g'x, g'2만 찾아내면 되는 거지. 그러면 g'2니까 여기서 뭘 없앨까? f'2를 없애면 되죠. 자, g'2 요게 얼마였어요? 1이었어요. 8에 f'2는 얼마야? g'2 플러스 2.
정리하면 요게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7 g prime 2고요. 12 더하기 16, 12 더하기 16, 28이죠. 그럼 g prime 2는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4죠. 다 끝났죠? 얘 어떻게 써? y는 g prime 2니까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2 더하기 1. 그래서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9. 81 더하기 16이니까 답은 97이에요. 네, 끊어주세요. 딱 맞추느라고 아주 빨리.